유지우 어린 왕자가 갑자기 눈물을 터뜨리며 미스터트롯3 결승 진출 포기. 장윤정 이유 파악에 충격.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미스터트롯3 결승전을 향해 달려가던 유지우 군이 갑작스럽게 대회를 포기할 수도 있다는 발표를 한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는 순간 무대에서 감동을 선사하던 그의 목소리를 사랑했던 팬들은 충격과 슬픔에 빠졌다. 유지우 군의 가족은 학업을 우선시하며 아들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트로트 무대를 내려놓길 원한다고 밝혔다. 이 결정이 발표되자 유지우 군은 부모님에게 울면서 간절히 호소했다고 한다. 트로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그의 생명과도 같았고 무대를 떠나는 것은 숨을 쉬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시청자들은 눈물을 참지 못했다. 프로그램을 통해 유지우 군의 성장을 지켜봤던 수많은 팬들은 어린 소년이 겪어야 할 이 가혹한 현실에 분노하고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다. 한 시청자는 어떻게 이런 재능 있는 아이가 부모님의 결정에 의해 꿈을 포기해야 한단 말인가? 라며 슬퍼했고, 또 다른 팬은 이건 너무 가혹하다. 트로트가 유지우 군에게 어떤 의미인지 부모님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었으면 좋겠다. 고 호소했다. 부촌초등학교 1학년 4반 8살 유지우 군의 얼굴에는 아직도 아기 같은 순수함이 남아있었지만 노래가 시작되자 그의 목소리는 단숨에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사랑은 몇 명인가요의 첫 소절이 흘러나오는 순간 모두의 표정은 놀라움으로 바뀌었고 사람들은 이 어린아이가 과연 이런 감정을 어디서 배웠을까? 라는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렸고 눈시울을 뜨겁게 만들었죠. 특히 심사위원 이찬원 씨는 처음에는 눈을 감고 감상하다가 결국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 소년에게 이런 깊은 감정이 있을 수 있을까? 알고 보니 유지우 군의 가족을 둘러싼 놀라운 사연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유지우 군이 얼마나 대단한 무대를 선보였는지는 그의 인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송 이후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 조회수는 압도적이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김영빈, 박지호를 모두 넘어 조회수 1위를 기록한 것은 바로 유지우 군이었습니다. 그의 영상은 무려 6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단순한 인기를 넘어 깊은 감동을 전달하는 무대였음을 증명했습니다. 사람들은 유지우 군의 노래에 감동하면서도 과거 사례들을 떠올렸습니다. 특히 미스트롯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도 깊은 감정으로 노래를 불러 수많은 조회수를 기록했지만 결국 탈락의 아쉬움을 겪어야 했죠. 그녀의 노래 모점은 지금도 조회수 387만을 기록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경연을 완주하지 못한 아쉬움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전례 때문에 유지우 군의 팬들도 노심초사하며 이번에도 그저 시청률을 위해 이용되는 것은 아닐까 걱정했지만 유지우 군의 경우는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유지우 군의 무대는 단순히 어린 나이에 대한 감탄을 넘어 진심이 담긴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죠. 특히 그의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던 심사위원 이찬원 씨는 유지우 군의 순수함에서 제가 잃어버렸던 답을 찾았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의 무대에 깊이 감동받았음을 전했습니다. 물론 걱정도 여전합니다. 유지우 군이 빈에서처럼 결국 탈락하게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유지우 군의 무대 영상은 방송 첫 회 만에 60만 조회수를 넘으며 1차 방송 참가자들 중 가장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아직 어린아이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귀여움을 넘어서 진정성을 담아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3에서 오라트를 받고 유유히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며 유지우 군은 단순한 어린 신동이 아니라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놀라운 점은 안타까운 사연이나 특별한 배경 없이 오직 노래 실력만으로 유튜브 조회수 60만 회라는 믿기 어려운 기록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어린아이라서가 아니라 그의 목소리가 그 자체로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뜻이겠죠. 물론 어린 참가자가 미스터트롯3의 톱7에 오르는 일이 쉬운 도전은 아닙니다. 과거 TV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면 어린 참가자들이 초반에는 많은 관심을 받다가도 끝까지 살아남는 경우는 거의 없었지만 유지우 군은 그 전례를 깨뜨릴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무대가 단순히 귀엽거나 신기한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고 완성도 높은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미자 선생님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유지우 군의 무대를 보고 전설적인 가수 이미자 선생님이 감동하며 유지우 군에게 직접 노래를 지도해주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유지우 군의 무대를 보고 감동한 이미자 선생님은 방송 이후 유지우 군의 부모님에게 직접 연락을 취했다고 하는데요. 유지우 군의 목소리에는 특별한 울림이 있다. 순수함과 감성을 잃지 않도록 돕고 싶다 라는 뜻을 전하며 그를 지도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수십 년간의 음악 인생에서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조언과 지도를 아끼지 않았지만 이렇게 어린 신동에게 직접 관심을 보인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이 유지우 군에게 끌린 이유는 단순히 그의 재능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후 이미자 선생님은 유지우 군의 부모님과 상의하며 직접적인 노래 지도를 해주는 방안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을 가르치는 데 그치지 않고 노래를 부를 때의 마음가짐, 음악에 대한 철학, 그리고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법까지 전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특히 아이의 순수함이 상업적인 환경에서 잃어버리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유지우 군의 성장 과정에 깊이 관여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죠. 현재 유지우 군은 미스터트롯3에서 뛰어난 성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유튜브 조회수 60만 회를 넘는 기록을 세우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른들과의 경쟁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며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유지우 군에게 이미자 선생님의 지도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지우 군에게는 누구보다도 소중한 약속이 있었다. 바로 중병을 앓고 있는 할머니와의 약속이었다. 유지우 군은 사랑하는 할머니에게 꼭 우승을 해서 트로피를 선물하겠다고 맹세했다. 할머니는 손자의 목소리를 들으며 마지막 희망을 품었고 그의 무대가 계속될 것을 간절히 바랐다. 하지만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현실에 많은 사람들의 가슴이 미어졌다. 심사위원들도 눈물을 흘렸다. 특히 장윤정 심사위원은 유지우 군의 결정을 들은 순간 말을 잇지 못하고 끝내 눈물을 보였다. 그녀는 이렇게 재능 있는 아이가 끝까지 무대에 서지 못하는 건 너무 안타깝다 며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다른 심사위원들 또한 무대에서 눈물을 삼키며 유지우 군이 다시 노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다. 한편 미스터트롯3 제작진 역시 이 소식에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프로그램 관계자는 유지우 군이 결승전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은 참가자였던 만큼 그의 포기는 프로그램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꿈과 미래다. 라고 전했다. 이제 모든 이들의 관심은 유지우 군의 결정에 쏠려 있다. 과연 그는 가족의 뜻에 따라 꿈을 포기하게 될 것인가? 아니면 사랑하는 할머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인가? 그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가 다시 무대에서 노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인지 모두가 숨죽이며 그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다.